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주력품은 있는데 뭐 가끔씩 긴 가공이 많이 오거든요. 주력 해봤자 뭐 금방 끝나니까 저도 별로 선호하지 않는 방법인데, 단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반 척을 올려갖고 이렇게 척팅을 계속 바꿔가면서 해요. 1차 내지 2차 정도까지만. 왜냐하면 3차나 2차 정삭을 하거나 <clears throat> 정삭부를 잡거나 3차 정삭부를 잡을 때는 선반 척보다는 뭐 유압척으로 조를 깎아서 잡는 게 찍힘도 없고 좋으니까요. 자, 이거 아까 두 개, 두 개, 두 개, 이렇게 네 개, 네 개, 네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그리고 저기 한 개. 그리고 아까 전에 뭐 몇 개 더 했는데 전 납품 바로 나갔고. 선반척을 이용한 방법입니다. 아, 봄을 빨리 치는 방법. 이게 제목으로 갈까요? 아.